네, 안녕하세요. 자양입니다. 오늘 이제 양양 비치마켓에 왔습니다. 어, 비치마켓은 이제 양양 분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어, 쉽게 말하면 플리마켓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다양한 뭐 먹거리와 뭐 공예품, 뭐 옷도 팔고, 뭐 초콜릿도 팔고, 네, 뭐 마카롱, 뭐 진짜 많은 것들이 많이 팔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주기적으로 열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말마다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해서, 아, 매주 주말은 아니고, 이게 일단 여기는 이제 후진항이라고 해서, 어, 설악해변 바로 옆이에요. 그래서 설악해변 바로 옆에 이 후진항 화로센터 쪽에 큰 공간이 있어서 그쪽에서 따로 열리는 곳이고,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 이렇게 시장이 쭉 꽤 길어요, 생각보다. 장난감 만들기. 귀엽다, 이거. 되게 귀엽다. 또 앉아서 먹을 수 있네. 체험.
만져보세요. 이게 연필이에요.
아, 직접 만드신 거예요?
볼펜. 예, 예. 깎은 거.
와, 대박이다.
깎, 만져보세요.
와, 질감이 훌륭한데?
예, 나무, 나무지, 나무.
<laughs> 와, 직접 깎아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나무를, 요런 나무를 그러니까 깎아서 여기다가 깎, 깎기만 한 게 되는 게 아니고 요 안에 다 뭐가 들어가 있느냐면은 이렇게 공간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와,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뭐 변형도 생기고, 그러니까 잃어버리지 않으면, 그 다음에 이 리필이 이것도 문방구에서 다 이걸 팔아요.
어, 네. 아, 교체할 수 있게.
교체할 수 있고 리필이 다 교체할 수 있고, 그러니까 잃어버리지 않으면 나무가 부서져서 못 쓰거나 이러지는 않으니까.
네네네. 아, 네네.
왜냐면 그 안에 다
어, 어, 되게, 네.
하고 다 공간을 심었기 때문에 다
아, 나무 공방. 네, 수고하세요.
예.
네. 네.
양양 새내기 인기 좋은 전시회. 어, 귀엽다. 우리 약간 이모가 좋아할 스타일인데.
시츄 귀여워. 아, 이쁘게 생겼어.
두 마리야.
음.
렉스.
안녕. 귀여워.
아니면은 한번 보고.
응, 엄마 가 사가는 거 아니야?
안녕. 응. 착해. 어, 삼겹살 꼬치구이래. 어, 삼천 원. 어. 체험비 오천 원밖에 안 한대. 이거 도자기가, 도자기 만드는 건가 봐. <clears throat> 그러네. 어, 이렇게 인형 만들기 체험도 하네. 와. 뭐야 이거?
우와, 이게 휴지인데, 그, 뭐야, 어, 주전자로
아, 휴지걸이야?
예.
이게 참, 감성 있는데?
우와. <laughs> 그러게 왜 이렇게 힘드냐?
와.
네. 비치마켓 끝부분에, 네, 설악해변으로 오시면은, 네, 설악해변만의 또 유명한 게 이쪽에서 또 서핑 엄청 많이 하세요. 아, 물론 이제 뭐 주문진이나 뭐 많이 아시는 비가 온 뒤에 였었는데 바람도 좋네요. 우선
어, 영혼의 강아지다.
음, 지금 네, 이게 강릉의 영향인지, 어, 이쪽이 강원도 쪽이 커피가 워낙 많아졌어요. 강릉 커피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커피를 이제 취미로 하다가 이렇게, 네, 생업까지 뛰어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 의자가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네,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어, 생각보다 비치마켓이 이제 작아서 이제 요 정도인데, 비치마켓을 돌아보면은 이제 생각되는 게 작지만 되게 아기자기해요. 확실히. 보면 약간 향토적인 냄새는 확실히 나요. 일반적으로 약간 젊은 감성도 있지만 그 지방이라는 특색을 가진 약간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그런 비치마켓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안녕히 계세요.